포르쉐, 람보, 람보, 아베네, 롤스로이스, 페라리, 우루스.
사진 하나 찍을까? 내 걸로? 내 걸로도 하나 찍어야 되겠다.
버섯은 얘기 안 해줘도 아시죠? 모르세요?
근데 뭘 몰라요.
아, 이건 능이버섯.
<laughs>
아, 네.
얘는 동충하초. 백만송이버섯.
오,
황금송이. 얘는 이제 느타.
좋은 버섯은 다 들어갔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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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
<laughs> 혹시 난 아나 해서 그래.
아,
이 육수가 그러면은 열세 가지 한약 재료를 우려낸 육수예요. 예.
음,
이렇게 아시고.
감사합니다.
냄새가 한약 냄새.
어, 딱
<laughs>
<laughs>
여, 여보 좀 받아드려. 난 고기.
어떻게 나요?
그냥 놔두세요.
고기 완전 좋아 보인다. 이거 바로 먹어야 되는데? 음, 여기 선우랑 여기는 진짜 우리 가족들 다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한번 모시고 와.
음.
뜨거워? <laughs>
이거 뭐 그만. 오, 나 손 뜨거워서 못해.
열다섯 가지 잡곡으로 만든 찰밥입니다. 그냥 드셔도 맛있으시고요. 이렇게 죽으로 만들어 드시면 더 맛있으세요. 여기 능이버섯 있는데 왜 안 드셨어요? <laughs> 능이버섯 하나씩 드세요.
동영상 찍을 거야?
음, 찍고 있어?
너무 좋다. 니네들이 와서 좋은데 또 선물까지 와서 너무 좋다. 아이고, 힘든데 그냥 선물 사느라고 고민했겠다.
아니에요.
<laughs> 어머나! <laughs>
근데 좀 엄마 이런 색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
그래?
뭐 있어도 다 달라, 스카프는. 그치?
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좀 화사한 색깔로 샀는데 일부러.
좋아. 나 이런 색깔 좋아, 좋아해. 음, 예쁘다. 어머나, 세상에.
그래서 길게 하셔도 되고 한번 이렇게 둘러서 하셔도 되고요.
음, 그래. 스카프는 뭐 많아도 좋아. 예쁘다. 어떻게 엄마 찍어주려고?
찍고 있는데?
음.
찍어줄 거야?
어, 너무 잘 어울려. 피부가 하얗시니까 이런 색깔 너무 잘 어울려요.
거기서 굳이 직원이 추천해준 거 다 때려치고 혼자 고른 거야.
<laughs> 은혜랑 맞아. 예쁘다.
어, 진짜 진짜 피부가 하얘서가지고.
색깔도 예쁘고. 응. 고맙다. 작년에는 약을 주더니 잘 먹었는데 약도.
아, 그게 벌써 작년이구나.
어, 이거 뭐 이렇게 예뻐? 음. 아이고.
그거는 색깔이,
필요한 걸 어떻게 이렇게 다 잘 알고. 아이고, 예뻐. 케이스도 예뻐라. 색깔은?
색깔은, 그러니까 정말 그냥 입술 혈색 정도 돌 정도로만 그냥 립밤식으로 나오는 거거든요.
음. 오, 나 그렇, 응, 그렇게 하니까. 음. 어, 좋아.
바르면은 이제 핑크 살짝 돌면서 아무 때나 그냥 쓰시라고.
어, 어, 좋아, 좋아. 아이고야. 고맙다, 야. 고맙다.
이거는 화장 안 했을 때도 그냥 막 할 수 있잖아요.
음, 그래, 그래.
그래서 언니 샘플로 넣어주셨어요.
아이고,
<laughs> 네.
고마워. 잘 쓸게. 니네들 생각하면서 잘 쓸게.
아, 생, 생신 축하드립니다.
어, 고맙다, 진짜. 도와줘서.
맛있는 식사를 하러 가야 되는데.
내가 나가지도 못해.
뭐야?
우리.